안녕하세요. 선례의 건축이야기 선예.
이모부입니다.
이모.
음, 오랜만. 음. <laughs>
<laughs> 오늘 어떤 얘기를 해주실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시공사와 하는 계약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려고.
근데 예전에 계약서 얘기해 주시지 않았나요?
음. 어, 저번에 내가 얘기한 거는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표준도급계약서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어, 표준도급계약서가 건축주, 일반 건축주가 쓸 수 있는 제일 좋은 계약서인 건 맞는데, 이 표준계약서의 한계 때문에 이제 사실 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려고.
한 번에 설명하고 끝내시려는 거군요.
아, 사실은 저번에 계약서 방송하고 난 다음에 개인적으로 계약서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여보, 아니 귀찮은 거 아니고 요번 기회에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
네. 귀찮으셔서.
그 표준도급 계약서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약점들이 있는지도 설명을 해주고, 그걸 이제 어떻게 풀어내는지도 한번 설명을 해줄게. 계약서는 기억나?
네.
음,
조금 기억나요. 조금.
조금, 오케이.
<laughs>
아, 여기 있는 요것들은 이제 공사명, 공사장소 이런 것들은 다 기억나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그치, 견적 받았던 걸 그대로 놓으면 되고, 요 밑에 있는 게 지금 붙임 서류로 해가지고 민간건설공사 도급계약서 일반조건, 그 다음에 공사계약 특수조건 한부, 그 다음에 설계서 및 산출내역서라고 돼 있거든.
그대로 넣으면 된다. 네.
자, 이 계약서 중에서 일반 조건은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계약서에 같이 들어있어. 그리고 공사계약 특수조건은 건축주하고 건설사가 협의해서 만드는 거야.
다 특이 케이스.
없어. 어, 그치.
네네.
여기는 어, 표준계약서에 넣고 따로 만들어서 붙여라 라는 거고, 설계서는 당연히 설계를 했으니까 설계도면이 있을 거고, 산출내역서는 건설사한테 견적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있을 거고.
있으니까. 있죠.
이제 요게 표준도급 계약서의 내용인데, 계약서 각지, 그지? 그 다음에 일반 조건, 특수조건, 설계서, 산출내역서.
네.
근데 이제 이 계약서의 특수조건은 건축주, 건설사가 작성을 하는 거야.
음.
내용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좀 보면은 특수조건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견적서 작성 방법.
아, 네.
왜 필요할까? 건설사한테 견적을 어, 요청을 할 때 이 견적서를 어떻게 쓰라고 하는 견적서 작성 방법을 알려줘야 되겠지.
똑같이 내야 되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견적 기준. 뭐 예를 들어서 계약이행증권 몇 프로, 선급금 몇 프로라는 것도 알려줘야 되고, 그 다음 지정공사하고 지급자재 목록은 내가 이 본공사 중에서 건축주가 직접 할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으니까 이건 빼고 견적을 해달라.
다 알려줘.
그 다음에 어, 자재 목록 같은 경우는 자재를 어디 제조사에 어느 제품을 쓰라는 거고, 시공계획서 목록은 공사를 할 때 시공계획서를 어떤 공정들을 내라 라고 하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이제 요것들은 다 건설사한테 견적 받을 때 건설사한테 제공한 자료, 그 제공한 자료에 따라서 건설사가 견적을 준 거고, 그 금액이 계약서 갑지 맨 위에 계약 금액으로 딱 들어있는 거고, 나머지 서류들은 견적서, 계약서에다 이렇게 붙여야 되지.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샘플을 하나 가져왔어. 자, 요게 계약서인데 내가 설, 어, 이게 다 계약서야.
이게 다 계약서라고.
자, 요게 민간건설공사, 어, 도급계약서.
굉장히 <laughs> 부담스러운데? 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게 계약 특수조건.
계약서보다 특수 조건이 더 두꺼운데요?
어, 더 두꺼워. 그리고 요게 견적의 기본 조건.
아, 네네.
그리고 요게 견적서의 작성 방법. 그리고 요거는 지정공사 지급자재 목록.
네.
그리고 요거는 어디 제조사 어느 제품을 쓸 건지에 대한 목록.
목록.
음, 자재 사양서라고 하기도 해.
네.
요거는 시공계획서.
네.
각각 공종을 할 때 어떤 계획서를 제출할 건지에 대한 목록. 그리고 요거는 시공사가 어, 제출한 내역서. 이제 이게 금액인 거야. 요 금액의 맨 끝에 있는 이 금액이 계약서의 계약, 음, 갑지의 계약 금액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게 설계도면.
네. 갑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음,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지 이제 이게 계약서야.
너무 <laughs> 위압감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계약이 왜 중요하냐면 이때까지 설계도면이 있으니까 건축주하고 건축사하고 설계한 설계도면의 내용, 그 다음에 견적을 받기 위해서 준비했던 내용들, 그리고 계약서까지 풀로 들어있는 게 지금 이 계약서로 만들어지는 거야.
음.
그래야지 공사할 때는 어떻게? 요거대로 공사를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표준도급 계약서 내용이 있거든.
네.
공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기성금 일한 만큼 준다?
그렇지. 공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건설사에게는 일한 만큼 준다. 그럼 그게 계약서에 있어야 되겠지, 그지?
적어야겠죠, 그럼.
당연히 계약서에 그 내용이 들어있어야 돼.
네.
그게 민간건설 표준도급계약서 일반조건 제이십사 조 기성부분금의 그 내용들이 있는 거야.
적었는데도 안 주는 경우가 있나요?
아, 적은 데도 안 주는 게 아니고 돈을 어떻게 줄 거냐.
그냥 적은 대로 주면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적은 대로?
계약서에 적은 대로.
계약서에 어떻게 적었는데?
그게 문제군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이 계약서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항목이 건설사가 기성을 청구하는 시기, 돈을 달라라고 청구할 수 있는 시기는 계약서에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어, 기, 기성부분금에 대해서 명시한 때, 그게 어디 있었지?
아, 네.
계약서 갑지에 월, 매월 일 회 이렇게 돼 있었지, 그지?
네네.
그럼 기성금을 청구를 하는데 기성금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될 거잖아. 어떻게 계산하는지가 계약서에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은 산출내역서의 단가를 기준으로 기성부분, 기성금을 산정을 해. 없다면 공사 진척률에 따라서 건축주와 건설사가 합의를 한다라고 돼 있어.
굉장히 논란이.
그렇지.
<laughs> 네.
굉장히 논란이 생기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공사를 하-, 시작을 하게 되면 건설사는 공사비를 빨리 많이 받기를 원하고 건축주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늦게 주기를 원하니까 서로 합의가 안 되잖아. 이건 사실 서로 합의할 수 있는 문제인가 아닌 거야.
네. 근데 그렇게 적어놓으면,
계약서에 그렇게 돼 있지, 그지? 그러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산출 내역서가 있어야 되지.
네네.
산출 내역서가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야? 설계할 때 수량산출서 내역서로 산출 내역서가 만들어져.
아, 네. 네네.
그러면은 기성금을 줄 때는 어, 공사 진척률에 따라서 서로 합의해서 안 줘도 되고 산출 내역서에 대-, 대한 단가에 따라서 주기만 하면 돼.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문제가 나네. 그러면 금액을 줄 때 단가가 있으면 수량은 얼마로 할 건지가 있어야 되잖아.
네. 그렇죠. 기준이 있어요.
어, 근데 계약서에는 없어. 그냥 계약서에는 산출 내역서의 단가를 따라간다라고만 돼 있거든.
네네.
자, 그러면 건축주가, 건설사가 이제 기성금을 청구를 하면 음. 건축주가 기성검사를 할 때 십사 일 이내에 기성검사를 하라고 해.
네.
계약서에. 그러면 건축주의 기성금 지급은 기성검사가 완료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하라고 돼 있고, 지급을 못하는 경우는 대가 지연 이자율에 따라서 추가로 더 지급을 해야 된다가 민간건설 표준도급계약서 제이십사 조 기성부분금에 적혀있는 내용이야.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여러 가지가 좀 생길 수 있는데, 자, 기성금을, 어, 매월 일 회 주기로 했잖아, 그지?
네.
칠월 이십구일 날 기성을 신청을 하고 팔월 일일 날 기성을 신청을 했어.
네. 네.
이것도 매월 일 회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에 맞춰서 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주면은, 어, 건축주 입장에 자금 투입 계획을 세울 수가 없잖아, 그지?
아, 며칠 차이가 안 나고.
어, 그러면 산출내역서의 단가를 아까 적용한다고 했는데, 그럼 수량은 얼마를 적용을 할 거냐? 시공사가 그냥 내가 한 만큼 수량을 뭐 백 미터 제곱했습니다, 이백 미터 제곱했습니다, 단가만 계약 단가를 그대로 정하면 그냥 주면 되는 거냐? 아니지, 그지?
그걸 계약서에 명시하면 되지 않나요? 뭐 내약서대로 한다, 뭐 이렇게.
근데 표준도급계약서에서는 그 내용은 없어. 일단은 기성검사를 했는데 계약서에 따라서 어, 기성검사를 해보니까 불합격된 게 있어.
네. 네네. 네.
이걸 주면 안 돼.
네.
그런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십억을 청구를 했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일억 원치는 주면 안 돼.
다시 수정해서 하게 하고 줘야 되겠죠, 나중에.
음, 음, 그게 이제 계약서에 있어야 되겠지.
아, 어렵네요.
근데 만약에 건설사가 십억이라고 청구를 했는데 건축주가 보기엔 구억이야.
음. 네.
그래서 시공사한테 구억이니까 구억만 청구하세요라고 했는데 건설사가 싫어요. 전 십억 받을래요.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또 분쟁이 생기겠죠.
어,
전 구억만 주고 싶은데. <laughs>
근데 혹시 어, 이 현장에 가압류가 걸려서 법원으로부터 해서 가압류가 딱 걸려 있어.
네.
그럼 그때도 돈을 줘야 돼?
아니요.
<laughs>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돈을 줬어. 돈을 줬는데 건설사가 그 돈을 가지고 다른 쪽에 썼어.
네네. 어, 계약서에 다른 데 쓰지 말라고 하면 되죠.
어?
유용하지 말라고.
써버렸는데?
그것도 썼을 경우를 대비해서 뭘 써놔야 되지 않을까요?
써던 모르...
계약서에 명시를.
음. <laughs> 음.
그, 아무, 아무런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표준도급 계약서가 일반인이 쓰기에는 가장 범용이고, 건축을 잘 모르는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래도 건축주를 보호할 수 있는 기본 틀이긴 하지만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어.
근데
그래서 이제 내가 샘플을 보여줄 건데 우리 회사에서 쓰고 있는 계약서야.
음. 계약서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계약서에 보면은 일반 조건 제이십이 조의 기성부분금이라고 돼 있고, 특수조건이라고 해서 제십오 조 기성부분을 따로 만들어져 있어.
음. 네네. 일반과 특수에 다 들어가 있네요.
그치?
기성이야가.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우리 회사에 쓰는 거는 일반 조건 내용도 조금 다르고 특수 조건에 있는 내용도 조금 달라. 그러니까 양도 다르잖아, 그지? 아까 봤던 표준 계약서의 일반 조건은 조항이 사 조 정도밖에 없지만 우리가 쓰는 계약서에서는 조항이 팔 조까지 있고 특수 조건에서 또 기성 부분에서 육 조까지 또 따로 이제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이 계약서를 내가 하나씩 읽어주면서 설명을 하긴 좀 그렇고 정리를 좀 해볼게. 자, 첫 번째. 아까 문제가 됐던 게 매월 한 번씩 청구를 하게 돼 있는데 칠월 이십일 날 청구를 하고 다시 팔월 일일에 청구를 했을 경우 어떻게 할 거냐.
네. 음.
그러니까 기성금을 청구할 수 있는 시기를 조금 명확하게 정의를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착공 후 일 개월 이후에 첫 번째 기성을 청구할 수 있다.
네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기성은 첫 번째 기성을 청구한 날로부터 일 개월 후에 청구를 할 수 있다.
아예 청구일 기준으로.
음, 어, 청구를 그렇게 할 수 있게 하게끔 계약서에 정해 놓는 거고, 마지막으로 사용승인일 전에는 어, 전 십오 일까지만 청구를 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청구에 대한 시기를 정의를 먼저, 그렇지, 명확하게 서로 건축주와 건설사가 어, 협의를 할 필요 없고 논란의 여지가 없게끔 딱 정의를 해 놓는 거야.
음. 좀 더 세부적으로 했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산출 내역서의 단가를 적용한다면 수량은 어떻게 하는가?
문제였잖아, 그지?
그죠?
그러면 당연히 단가는 산출내역서의 단가를 적용을 하는데, 자, 그럼 수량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 회사에서 쓰는 계약서 같은 기성금 산정 방법이 수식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기성부분금은 완료된 공사 빼기 어, 기성금 유보액 빼기 선급금 공제로 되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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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첫 번째 완료된 공사라고 하는 거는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시공계획서의 승인을 받았고 자재 승인을 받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수량은 산출내역서상에 구분된 층실 위치에서 완료된 수량을 수량 근거로 잡아.
층실 위치?
음, 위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방이야.
네.
이 지금 회의실이면 이 회의실의 이 벽이 완료가 됐을 때만 요 수량을 기성 수량으로 잡는 거야.
음. 아, 완료.
반만 했을 때는 기성으로 산정을 하지 않고 요 실 안에의 한 공종이 완료가 되면 그걸 완료된 수량으로 잡아. 단가는 계약 단가. 그래서 기성금을 산, 그 계산을 할 때 이 실 안에서 공사가 벽에다가 나무를 붙였다. 그러면은 이 나무를 붙인 수량은 수량 산출수 이 회의실에 이 벽 나무의 면적이 나와 있고, 건설사가 낸 견적서에 이거의 단가가 있으니까 이 면적하고 수량을 곱해서 기성금이 산정이 되는 거야.
네.
자, 그럼 두 번째 아까 기성금 유보액이라고 했잖아. 기성금 유보액은 어, 완료된 공사로 계산을 했는데 빼야 되는 금액.
네네. 네네.
어떤 걸 빼야 될까? 기성금에서.
기존에 미리 줬던 금액?
음, 공사를 했는데 이게 계약하고 달리 공사가 된 경우.
했어요?
계약에는 나무를 붙이기로 했는데 설계도면하고 달리 다른 걸 붙였거나 잘못된 자재를 사용했거나 하는 것들이 이제 기성금 유보액이 되는 거야.
아, 네네네네.
두 번째가 품질이 확보가 안 됐을 경우. 그러니까 나무를 쭉 붙였는데 삐뚤삐뚤하게 붙였어.
음,
그러니까 계약상의 품질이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이것도 기성금 유보로 해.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렇지. 그러면 삐뚤삐뚤의 기준은 어디 있을까? 시방서. 시방서에 어떻게 붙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것대로 되지 않으면 품질이 확보가 안 됐다라고 보고 유보를 시켜.
네네.
세 번째, 검사나 검측을 받지 않은 경우.
아예 그건 당연히 안 줘야 되죠.
응? 계약서는 그런 거 없는데.
그래요?
<laughs> 표준계약서에는. 그래서 기성금 유보액이라고 하는 거는 검사나 검측을 안 받은 거는 기성금으로 산정을 하지 않아. 유보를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정조치.
음,
벽에다가 나무를 붙였는데 이거 잘못됐으니까 뜯으세요, 다시 하세요라고 했는데 기성금을 신청을 하면 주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기성금 유보액이야. 선급금 공제는 원래 내가 처음에 계약할 때 선급금을 줬기 때문에 그 비율만큼 빼는 거고, 그래서 기성금은 완료된 공사에서 기성금 유보액을 빼고 그 다음에 선급금 공제를 한 금액이 기성부분금이다.
선급금 공제.
라고 계약서에 정의를 해놔야지 건설사와 건축주 간의 금액 가지고 서로 다툼할 것들이 없는 거지.
네.
기본적으로 계약서에 가장 좋은 거는 서로 합의하라 난 말이 없는 게 가장 좋은 거야.
차라리 복잡하더라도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게.
명확하게. 그러니까 복잡한 건 좋은 건 아니고 명확하게 정의를 내려놓는 게 가장 좋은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어, 네 번째, 건설사가 기성검사를 결과를 안 받아들이면 어떻게 할 거냐.
그쵸. 싸우게 되죠.
그렇지. 우리 회사에 쓰는 계약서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기성검사가 적합한 경우는 그냥 건축주가 지급을 하게끔 강제조항을 넣어놨어.
네. 어, 마음에 안, 네네.
만약에 십억을 청구를 했는데 내가 그 검사를 해보니까 구억밖에 안 돼. 그런데 이 구억만큼 지급하는 게 합리적으로 공사비 기성금을 유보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건축주는 그냥 지급할 수 있다.
음.
그리고 건설사가 일억을 왜 안 주세요 하는 건 뒷 문제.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십억 청구했는데 건축주가 지급을 안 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겨? 지체 대가 지연 이자율만큼 또 이자가 카운터가 되니까 더 줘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검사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지급해도 된다라고 이제 계약서에 들어있는 거예요.
음, 네네. 음.
나중에 일억에 대한 거는 서로 옳고 그름을 따지면 되니까. 근데 옳고 그름을 따지는 금액을 줄여 놓는 게 나중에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이제 키가 되거든. 자, 그러면 또 하나, 가압류가 걸렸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게 제일 머리 아픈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그래서 가압류가 걸렸을 땐 기성금을 그 금액만큼 유보를 할 수 있어. 이것도 이제 계약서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고.
음.
자, 그리고 건설사가 받은 기성금을 다른 쪽으로 유용하면 어떡하느냐. 그래서 우리 회사 계약서에서는 타 현장이나 다른 곳에 유용할 수 없다라고 명기를 해.
네네.
음.
명기 해놓으면 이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 게 명기를 해놨다고 하더라도 건설사가 다른 쪽에 썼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자, 그러면은 유용을 못하도록 해 놔야 되겠지.
네네. 네.
처음부터. 그래야지 그런 리스크를 건축주가 안지 않고 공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건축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건축주가 건설사한테 기성금을 주고 건설사가 그걸 하도업체들한테 나눠서 주게끔 돼 있거든. 그러면 남는 금액은 건설사가 가져가는 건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건축주는 기성금을 줬는데 건설사가 그 돈을 가지고 다른 쪽에 쓴 경우야. 그러면 어, 우리 현장에 들어온 하도업체들이 공사비를 못 받았으니까 공사비를 달라고 오겠지.
그죠.
아니면 공사를 안 하, 못 한다거나 이제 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막기 위해서 우리 회사 이제 공사대금 안전관리 시스템이라는 걸 좀 쓰고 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건축주가 기성금을 주면 주는 돈이 어디로 가는 건 관리계좌로 들어가.
네. 아, 그 거- 건설사 계좌로 가는 게 아니고요.
아니야. 계좌는 건설사 계좌인데 출금이 안 되는 계좌야.
네네. 아,
그냥 관리만 하는 계좌. 명의는 건설사 명의이고, 그래서 이 관리 계좌에서 하도업체한테 돈이 먼저 나가고 건설사는 관리비 이윤 직영공사비만 가져갈 수 있어.
네네네. 음, 어, 확실하게 가져가는 거네요, 그럼 돈을.
그치. 그러면 하도업체들은 일을 한 만큼 돈을 가져갈 수 있고, 건설사는 돈을 함부로 출금이 안 되기 때문에 건축주가 준 돈이 하도업체로 가거나 아니면 이 통장에만 있거나.
다른 데로 나갈 틈이 없는 거죠.
그치. 그래서 사실 자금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나간 것을 다시 회수하기는 사실 정말 어려워. 그래서 처음부터 돈이 나가는 길을 잘 만들어 놓고 그렇게 돈이 나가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야.
조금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어쨌든 막아주는 거, 완전 처음부터 제대로 케어를 해주는 거니까.
음. 아, 회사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알겠지?
<laughs>
그래서 계약이라고 하는 게 사실 건축을 잘 모르는 건축주 입장에서는 표준도급 계약서를 가지고 쓰는 게 어, 가장 최선이긴 하지만, 만약에 건축주의 능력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특수조건에 이런 것을 조금 더 보완을 해서 공사상에 생기는 문제들을 미리 해결을 해 놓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계약서를 만들 때 서로 합의를 한다라는 조항이 들어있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하면 이렇다, 이렇게 하면 이렇다라고 명기를 해 놓는 게 가장 좋아.
그럼 이 계약서가 실제 현장에 그 반영된 케이스라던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음. 지금 회사에서 쓰고 있는 계약서가 한 이십 년 된 계약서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회사도 처음에는 표준도급 계약서로 시작을 했어.
이십 년. 네.
근데 현장에서 계속 이슈들이 생기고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사전에 막아야 되니까 계속 이제 계약서를 수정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지금 한 십칠 년째 쭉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계속 계약서가 업데이트가 됐던 거고, 변호사를 한 열 분 정도가 이 계약서를 검토를 한 거야. 그래서 지금 거의 완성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계약서는 우리 회사만 쓸 수 있다는 거고, 왜냐하면은 아무리 계약서를 잘 썼다고 하더라도 뒤에서 그게 관리가 되지 않으면은 사실 계약서는 어, 효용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
음. 네.
그래서 계약서를 잘 쓰는 것도 좋지만은 뒤에 이제 계약서가 되도록 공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해. 어, 우리 회사에 고수분이 한 분 계시거든.
오,
음, 현장의 경험이 정말 많으신 분이 계시니까 내가 그분께 말씀을 좀 드려놓게. 그래서 한번 물어봐. 이 계약서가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고 사용이 되고 있는 건지.
궁금한 걸 많이 여쭤봐야 되겠네요.
음. 그래서 오늘 수고했고, 음, 짠!
수고하셨어요.
음.